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계엄 직후에 아주 요직요직에 계속 전화를 돌린 것이 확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자에 대한 구속영장을 저울질하고 있는데 당장 구속영장을 청구해서요, 이자를 강력하게 심판을 해야 합니다. 이 대한민국에 어떻게 진짜 국민을 위해서 일해야 할 자들이 이런 못된 짓거리들을 하고 다녔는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내란 재판, 김건희 재판, 윤석열 재판, 국정농단 재판은요, 싹 다 공개해야 합니다. 생중계해야 합니다. 생중계해서 완전 뿌리 뽑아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힘을 강하게 해산시키는 것, 여기에 총력을 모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를 무섭게 심판하고, 그리고 저자들은 절대 사면 불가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저 자들, 이 국힘 이자들에 대한 강력한 해산, 심판을 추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